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이 그나마 조금 따라갈 수 있는 날먹덱 관련된 이야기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난이도가 있기는 한데 이 덱이 정말 좀 괜찮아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저번에서 조금 이제 조정이 된 건데 무과금 유저분들이 더 따라가기 쉬운 덱이면서도 좀 강력하고 어, 어떻게 보면 다른 컨텐츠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영웅들이라 가지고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이 덱입니다. 어, 이 덱이 생각보다 상당히 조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니나를 제외하면 얻기가 매우 수월하죠. 제이브 당연히 뭐 그 픽업 뽑기 하셨으면 얻으셨을 거고, 에반 이거는 뭐 에반은 워낙에 얻기가 쉬우니까 에반 뭐 다들 얻으셨을 거고, 그리고 유이, 여기 이제 유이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이제 무료 배포 됐기 때문에 받으면 되는 거고, 여기서 유일하게 조금 얻기 힘든 게 니나죠. 아무래도 이제 니나를 이제 wishlist에 넣는다고 해서 이제 무조건 나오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조금 어려움이 있긴 한데, 만약에 내가 이제 니나가 없다라고 하시면 카론 쓰셔도 상관없어요. 이 덱은 뭐냐면 그냥 계속 버티는 덱이거든요. 버티면서 이제 제이브가 이제 끝장을 내는 건데, 니나가 들어가게 되면 씨씨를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으면서도 어, 카론보다는 아무튼간에 힐량이 더 좋고 얘도 생존기 자체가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니나가 이제 좋다는 거예요. 아무튼간에 뭐 아예 대체제가 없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이제 니나가 없으면 카론 쓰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제 구성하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참고하셔야 될 부분이 어, 궁극 강화를 조금 하셔야 돼요. 유이, 유이 같은 경우에 얘가 이제 최대한 버텨야 되거든요. 그래서 방어만큼은 이제 궁극 강화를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얘가 막 힐량이 어마무시한 건 아닙니다. 왜냐면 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힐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제 지속 회복으로 들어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살짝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초까지 되게 되면 물리 피해량 증강까지도 생겨가지고 되게 여기서 오는 이점도 크고 어, 확실히 좀 괜찮게 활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유이, 거기다가 왜 유이를 쓰냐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부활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이 제이브하고 레이첼을 정말로 많이 써요. 근데 얘네 둘이 둘 다 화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화상을 면역시켜야 되는데 유이가 화상을 면역할 수가 있죠. 그래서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유이가 거기에 쓰이는 거고, 에반은 당연히 이제 아군 단단하게 만들어주면서 이제, 어, 이제 그 보호막 씌워줘서 좋고, 그 다음에 니나는 이제 회복시키면서 사-, 상대방 이제 반감시키고 이제 효-, 효과 이제, 어, 들어오는 부분들을 최대한 조금 억제시킬 수가 있죠. 잘 아시겠지만 이제 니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거를 가지고 있죠. 요 패시브 효과 저항 증가. 그래서 씨씨가 또 되게 잘 안 걸립니다. 니나가 있으면서 그, 그 점이 또 이점이고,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이제, 어, 상시 반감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자체 생존기도 좋으면서 이제 상대방의 이제 받는 회복력 감소시키고, 거기에 이제 제이브가 이제 브레스 쓰면서 계속해서 이제 녹일 수가 있어서 이 덱이 버티면서 결과적으로 이기는 덱이라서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어, 따라하기가 살짝 뭐 니나를 제외하면은 쉬, 쉬운 편이고, 뭐 꼭 니나가 아니더라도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완전 뭐 유이를 진짜 펌핑해서 잘 키우게 되면 뭐 레이첼 넣으셔도 되는 거고, 저는 지금 델론즈도 지금 생겼거든요. 그래서 뭐 델론즈를 넣어도 되는 거고 해서 변화를 조금 줄 수는 있는데, 아무튼 간에 요 덱이 되게 단단하면서, 그러니까 방덱인 거죠. 방덱으로서 되게 괜찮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